얼굴 진짜 크다. 사각턱이네.
이 얼굴로는 가수가 되기 힘들어.
그녀가 오늘 다시 태어난다.
아니,
귀여워졌어요. 굉장히.
감사합니다.
만화 속에 나오는 캐릭터 같아요. 어머!
이야.
잠깐만.
세상에. 아직 붓기가 많이 안 가라앉아서.
이 얼굴이 정말 사각에서 지금은 완전히 이
네네.
동글동글 귀여워졌어요.
선이
귀여워졌어요.
바로 이어서 두 번째 렛미인도 만나볼까요? 나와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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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뻐졌죠?
완전 이뻐졌죠?
너무 예뻐졌죠?
또 누구 닮은 것 같네.
장만옥도 닮은 것 같고.
오, 약간 진짜 중국 여배우의 느낌이 좀 나죠.
약간 채시라 씨도 닮은 것
채시라 씨도 좀
맞아요. 이 헤어스타일 때문에.
맞아.
오. 이야.
어떡해.
어머, 예전에는 40, 50대라고 해도 믿을 만큼 그 노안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한 20년? 그 정도는 젊어진 것 같아요.
이제 제 나이보다 어려 보이네.
어려 보인다, 이제는.
한 2년 정도.
그러니까.
어머, 이렇게 어렸구나.
아린 씨.
네.
아린 씨의 달라진 모습 아직 못 봤죠? 너무 궁금하죠?
네, 미치겠어요, 궁금해서.
어머, 좀 이렇게 날씬해.
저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네요.
자, 그럼 이나영 씨 현재 모습 공개해 주세요.
<laughs>
아직 얼굴도 안 나왔어요, 나영 씨.
어머, 나영 씨가 지금 너무 떤다. 자, 보세요. 나영 씨요. 자, 보세요. 나영 씨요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어머, 세상에 너무 이뻐졌죠, 나영 씨. 아우, 세상에.
나영 씨.
야, 정말.
지금 다 나영 씨예요, 지금.
저라는 걸 믿기지가 않습니다.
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너무너무 좋아요.
심각한 사각턱녀에서 귀여운 소녀로 대변신. 40대로 보이던 심각한 노안 얼굴, 부드러운 동안 얼굴로 대변신 성공.